오늘 비디오 강의에서는 기업의 단기 생산 비용이 어떻게 산출되는지 설명합니다. 단기 비용은 단기적으로 재화와 서비스 생산을 위해 고용된 사람들의 노동 생산성에서 비롯됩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단기적으로 기업이 변화시킬 수 있는 가변 요소는 노동입니다. 다시 말해 자본과 토지는 양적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산출량을 늘리거나 줄이려면 기업은 더 많은 노동자를 고용하거나 해고해야 합니다. 자, 그 말은 단기적으로 기업의 비용, 즉 추가 단위의 재화 생산에 드는 비용 또는 재화 생산의 평균 생산 비용은 주로 노동이 생산하는 산출량에 달려 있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노동자를 고용하고 급여를 지급한 결과로 산출물을 얻기 때문에 노동자가 꽤 생산성이 높다면 비용은 상당히 낮을 수밖에 없으며 역으로 노동자가 비생산적이면 기업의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번 활동에서 몇 가지 가정을 하려고 합니다. 베이글 공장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베이글을 생산하려면 자본과 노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한 하나의 가정은 이용할 수 있는 자본의 양이 베이글 제조 기계 3대로 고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고용하게 될 노동력의 임금률은 시간당 10달러라고 가정합니다. 여기 있는 표는 노동자 고용 수준을 서로 달리해서 한 시간 내에 실현할 수 있는 산출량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왼쪽 열은 산출량을 말하는 Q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최대 62명의 노동자를 고용한다면 시간당 800개의 베이글을 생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음 열에서는 각 산출 수준을 실현하는 데 필요한 노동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0개의 베이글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이 공장은 6명의 노동자를 고용해야 할 겁니다. 하지만 800개의 베이글을 생산하기 위해서 이 공장은 62명의 노동자를 고용해야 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100개의 베이글을 추가로 생산하기 위해 필요한 노동자의 수가 왜 항상 일정한 방식으로 변화하는가입니다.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이는 한계 수확 체감의 법칙과 관계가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또 다른 내용은 베이글 공장의 비용과 생산성 데이터입니다. 생산성 데이터의 상이한 비용을 파악한 후에는 해당 데이터를 그래프에 표시하여 단기적으로 기업이 직면하는 생산성과 비용을 도식적으로 서로 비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채워 넣으려는 첫 번째 열은 총가변 비용입니다. TBC는 총가변 비용을 지칭합니다. 이것은 매우 간단한 계산입니다. 이는 우리가 고용하는 노동자의 수에 지불해야 하는 임금을 곱한 것에 불과합니다.
노동자는 우리의 가변 요소이고 임금은 가변 비용입니다. 노동자 고용이 확대됨에 따라 추가 노동자에게 대가를 지불해야 하므로 당연히 총가변 비용이 증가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 예제 풀이를 하나 하고 다음 칼럼으로 넘어가기에 앞서 나머지 빈칸을 채워 넣겠습니다. 베이글 100개를 생산하는 데 드는 총가변 비용은 우리가 고용해야 하는 6명의 노동자와 우리가 시간제 노동의 대가로 각 노동자에게 지급해야 하는 10달러를 곱한 값이므로 총가변 비용은 60달러가 됩니다. 물론 우리가 베이글 200개를 생산하려고 할 때 100달러의 총가변 비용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임금률은 10이고 10명의 노동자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열의 나머지 빈칸에 각각의 산출 수준에 해당하는 총가변 비용을 채워 넣겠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산출이 증가함에 따라 총가변 비용이 지속해서 증가합니다. 이게 일리가 있는 것이 베이글 생산을 증대하기 위해 노동자가 추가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우리는 한계 생산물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계 생산물은 특정한 노동력 변화에 따른 총산출물의 변화입니다. 한계 생산물을 계산하려면 우리는 항상 100을 노동량의 변화로 나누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맨 왼쪽 열의 증가폭이 100 단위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예제를 하나 풀어보자면 베이글이 0개에서 베이글 100개로 되면서 노동자는 0명에서 6명이 됩니다. 그래서 생산량의 변화는 100이고 노동량의 변화는 6이므로 16.7이라는 한계 생산물이 산출됩니다. 하나 더 예제 풀이를 한 뒤에 이 열의 나머지 부분을 채워 넣겠습니다. 베이글 100개에서 200개로 늘어나면서 4명의 노동자가 추가로 필요합니다. 한계 생산물은 100 나누기 4를 하면 25입니다. 이 열의 나머지 부분을 지금 채워 넣겠습니다. 자, 노동의 한계 생산물이 있고 베이글 생산을 점점 늘림에 따라 노동의 한계 생산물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한계 생산물이 300 베이글에 도달할 때까지 증가한 이후로 한계 생산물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물론 한계 수확 체감의 법칙 때문입니다. 300 베이글을 넘어가면 추가 노동자들이 계속해서 생산성을 증대할 만한 충분한 자본이 없습니다. 다음은 한계 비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계 비용은 한계 생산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한계 비용의 경우 총가변 비용의 변화를 표의 세 번째 열입니다. 산출량의 변화로 나누었습니다. 한계 비용은 여기 생산 테이블 하단으로 내려가면서 추가로 생산되는 100개의 베이글 생산 비용을 말해줍니다. 첫 번째 베이글 100개의 한계 비용은 0에서 60이 됨에 따라 가변 비용의 변화인 60달러를 산출량의 변화인 베이글 100으로 나눕니다.
그렇게 되면 한계 비용은 0.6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100개 베이글의 한계 비용은 다릅니다. 왜냐하면 총가변 비용은 현재 60에서 100으로 증가하므로 총가변 비용은 40이 됩니다. 그리고 그 40을 베이글 수량 변화인 100으로 나누면 한계 비용은 0.4가 됩니다. 이 테이블의 나머지 부분을 지금 채워 넣겠습니다. 주목할 것은 우리가 처음 베이글 생산을 시작했을 때 베이글의 한계 비용은 실제로 감소합니다. 한계 비용이 감소하는 0 베이글에서 300 베이글까지의 구간은 한계 생산이 증가하는 0 베이글에서 300 베이글 구간과 조응합니다. 노동 생산성이 향상함에 따라 한계 생산 비용은 감소합니다. 그 점이 이번 연습에서 우리가 파악하려는 매우 중요한 관계성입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계산하려는 것은 평균 생산물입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1인당 산출물입니다. 아주 간단한 계산입니다. 우리는 이 시점의 산출량 100개를 이 시점의 노동량으로 나눕니다. 이 시점에 노동자가 6명이라 평균 생산물은 16.7이 구해집니다. 베이글 200개를 생산할 때는 10명의 인원이 필요하므로 평균 생산물은 200을 10으로 나누면 20이 나옵니다. 나머지 열을 지금 채워 넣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평균 생산물 데이터를 확보했으므로 나중에 그래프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평균 생산물은 400 베이글 정도일 때 노동자당 23.5개 베이글로 정점에 도달하고 그 뒤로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평균 가변 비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평균 가변 비용 ABC는 우리가 생산하는 베이글 대비 노동 비용으로 해석하는 게 최선입니다. 다시 말해 총가변 비용을 취해서 생산된 베이글 개수로 나눈 것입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우리 베이글 공장의 베이글 당 임금 비용입니다. 그럼 첫 번째 것을 같이 계산합시다. 우리가 생산하는 베이글 100개의 총가변 비용은 60입니다. 총가변 비용 60을 우리가 생산하는 100개의 베이글 수로 나누면 베이글 당 평균 가변 비용은 60센트가 나옵니다. 다음 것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베이글 200개를 생산할 때 총가변 비용은 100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베이글 200개를 생산하므로 베이글 당 50센트라는 평균 가변 비용이 나옵니다. 나머지 테이블을 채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리는 평균 가변 비용이 생겼습니다. 보시다시피 평균 가변 비용 ABC는 400 베이글에 도달할 때까지 감소한 다음 400 베이글을 넘어서면 평균 가변 비용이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이미 예상하셨겠지만 이것은 평균 생산물의 경우와 양상이 정반대입니다. 평균 생산물이 증가할 때 평균 가변 비용은 하락합니다.
평균 생산물이 감소할 때 평균 가변 비용은 상승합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오른쪽 그래프의 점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에는 두 개의 세로축이 있습니다. 우리 그래프에서 오른쪽의 파란색 레이블은 왼쪽 테이블의 파란색으로 표시한 생산성 데이터와 조응합니다. 오른쪽 그래프에서 빨간색 레이블은 왼쪽 테이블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비용 데이터와 조응합니다. 자, 베이글 생산량을 0에서 800으로 늘리는 와중에 우리가 고용한 추가 노동자가 발생시킨 한계 생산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100개의 베이글을 생산했을 때 노동의 한계 생산은 16.7이었습니다. 따라서 바로 여기 근방에 점을 표시하겠습니다. 우리가 200개의 베이글 생산함에 따라 추가 고용한 노동자 대비 노동의 한계 생산물은 실제 25 베이글까지 증가합니다. 이 나머지 점들을 그래프에 표시한 다음 선을 그려서 한계 생산 곡선을 만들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한계 생산 곡선을 그렸습니다. 주목할 것은 0개에서 300개의 베이글 사이의 한계 생산은 증가함으로 수확 체증을 보여줍니다. 자본은 고정되어 있지만 해당 자본에 투입되는 추가 노동자가 많아질수록 생산성이 점점 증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베이글 생산이 300개를 초과하면 우리는 한계 수확 체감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특정 지점을 넘어서면 우리가 자본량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베이글 공장으로 계속 투입되는 추가 노동자들의 생산성은 점점 더 감소합니다. 이제 비교를 위해 한계 비용 곡선을 그리겠습니다. 이제 다음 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로축의 빨간색 라벨을 사용합니다. 베이글 100개에서 한계 비용, 즉 0에서 100까지 생산된 추가 베이글의 비용은 0.6입니다. 우리는 바로 여기에 점을 표시하고 베이글 200개대로 넘어가면 한계 비용이 0.4로 바로 이 근처입니다. 한계 비용은 계속해서 0.3 정도까지 하락하다가 그 뒤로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나머지 점들을 이 그래프에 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계 비용 곡선이 생겼습니다. 한계 생산과 한계 비용 사이에는 분명히 상관관계가 있다는 점에 유의하세요. 한계 생산이 증가할 때 노동자는 점점 생산적으로 되고 한계 비용이 하락합니다. 추가 생산되는 베이글 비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이 구간에 걸쳐 수확 체증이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에 이 경우 300 베이글을 넘어서는 순간에 추가 노동자의 생산성은 점차 감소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추가로 생산하는 개별 베이글의 생산 비용은 점차 상승하게 됩니다. 300을 넘어서면 보시다시피 한계 비용 곡선의 기울기가 우상향입니다. 바로 이 구간에 걸쳐 기업은 수확 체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한계 생산 곡선과 한계 비용 곡선은 본질적으로 거울에 비친 상대방의 이미지라는 점을 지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계 생산 곡선이 우상향 경사이면 한계 비용 곡선은 우하향 기울기가 됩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계 생산이 감소하면, 즉 기업이 한계 수확의 체감을 경험하면 한계 비용이 상승합니다. 다음은 평균 생산 곡선을 그려보겠습니다. 베이글 100개일 때 각 노동자의 평균 산출물은 16.7입니다. 200개일 때는 평균 산출물이 20개로 상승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점들을 여기에 표시하고 그 점들을 연결해서 평균 생산물 곡선을 만들겠습니다. 이로써 평균 생산물 곡선이 생겼습니다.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웃도는 모든 지점에 주목하세요. 평균 생산물이 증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내가 가장 최근에 고용한 노동자가 기존 노동자의 평균 이상으로 생산한다면 평균을 끌어올리게 됩니다. 반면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밑돌 경우, 이 경우 베이글 400개를 초과할 때 한계 생산물이 평균 생산물을 밑돌게 됩니다. 따라서 평균 생산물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전 영상 수업에서도 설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베이글 공장의 베이글 당 인건비를 알려주는 평균가변 비용 곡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평균가변 비용은 한계 비용과 동일한 위치에서 출발하여 살짝 감소하다가 약 0.425에 도달할 때 감소폭이 최저점에 도달합니다. 그 뒤로 한계 비용이 평균가변 비용을 웃돌게 되자마자 평균가변 비용은 상승합니다. 나머지 점들을 그리고 그 점들을 연결해서 평균가변 비용 곡선을 만들겠습니다. 이제 그래프의 4개의 곡선을 모두 그렸습니다. 한계 생산 곡선과 한계 비용 곡선이 있는데 이것은 거울에 비친 상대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평균 생산 곡선과 평균가변 비용 곡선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본질적으로 거울에 비친 상대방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평균 생산물 AP의 최대점은 평균가변 비용 ABC의 최소점과 조응합니다. 평균가변 비용이 최소화될 때는 평균 생산물이 최대화될 때입니다. 이는 노동자 1인당 산출량이 최대치가 될 때 단위당 생산 비용이 최소화된다는 사실로 설명됩니다. 생산성은 기업이 직면하는 비용과 반비례합니다. 노동의 평균 생산물이 증가하고 있다면 베이글의 평균 가변 비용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각 노동자의 생산성으로 평균이 증가하면 베이글 당 평균 비용은 감소합니다. 동시에 한계 생산물이 증가하면 한계 비용은 감소하게 됩니다. 한계 생산물이 수확 체감의 법칙 탓에 감소하기 시작하면 한계 비용은 증가합니다. 비용 곡선과 생산성 곡선은 거울에 비친 상대방의 모습입니다. 기업이 단기적으로 노동자를 고용할 때 노동 생산성은 가용 자본의 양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리고 기업의 생산 비용은 노동 생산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중요하게 봐야 할 또 다른 대목으로 한계 비용과 평균가변 비용 사이의 관계입니다. 둘 사이 관계는 우연히도 한계 생산물과 평균 생산물 사이 존재하는 관계와 같습니다. 한계 비용이 평균가변 비용을 밑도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경우 베이글이 0에서 400개일 때입니다. 0에서 400까지 이 구간을 자세히 살펴보죠. 한계 비용은 평균가변 비용을 밑돕니다. 따라서 평균가변 비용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생산된 베이글의 비용이 평균 비용을 밑돌기 때문에 평균가변 비용은 감소합니다. 그러나 여기 이 구간의 한계 비용은 평균가변 비용을 웃돌고 있으므로 평균가변 비용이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최근에 생산된 베이글 생산 비용이 평균 이상이기에 덩달아 평균가변 비용을 끌어올리게 됩니다. 한계 비용은 평균가변 비용에 대한 자석과도 같습니다. 한계 비용이 평균을 밑돌 때는 평균 비용을 끌어내립니다. 한계 비용이 평균을 웃돌 때는 평균 비용을 끌어올립니다. 이번 활동의 주요 목적은 단기적으로, 즉 자본이 고정 요소이고 노동은 가변 요소인 기간의 기업의 생산 비용은 노동 생산성이 결정한다는 것과 해당 노동 생산성은 결국 한계 수확 체감의 법칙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을 입증하는 데 있었습니다. 자본이 노동 생산성 향상의 필요 조건이긴 하지만 자본이 양적으로 고정되어 있으므로 노동 생산성은 특정 지점까지만 향상합니다. 이번 활동에서 해당 지점은 여기입니다. 그 지점은 한계 생산이 최대인 동시에 한계 비용이 최소인 지점입니다. 이 지점이 바로 수확 체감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이 지점을 넘어서면 추가 단위의 베이글 생산 비용이 점점 커집니다. 노동 생산성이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으로 이번 수업을 마칩니다. 다음 수업에서는 자본이 더 이상 양적으로 고정되어 있지 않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미시 경제학에서 장기 혹은 가변 공장 기간이라고 알려진 것을 다룰 예정입니다.